The past supplies models for our behavior. 자, 과거는 자, 우리 행동에 대한 본보기를 제공해준다. From the sagas of Lewis and Clark, 뭐 Laura Ingalls Wilder, Helen Keller, Rachel Carson, and a thousand others. From A to B지. 아, 어디에서부터 to는 없구나. 자, 이게 sagas는 이게 모험담이야. 자, 이러이러 이러 이러 그리고 천 명의 다른 사람들의 모험담으로부터, 그치? Students can draw inspiration, courage, and sometimes still relevant causes. 자, 학생들은 끌어낼 수 있다. 영감, 용기, 그리고 때때로 여전히 관련 있는 또는 여전히 유의미한, 이거는 대의 또는 대의명분 이런 뜻이거든. 자, 대의를 끌어낼 수 있다. 여기 또 순서 맞추기인데 이미 이렇게 다 정렬이 된 거야. We are not talking hero worship here. 자, 우리는 이곳에서 영웅에 대한 숭배를 이야기하는 건 아니다. 그러나 and all of the individuals uh, named above have their uh, imperfections. 그리고 모든 개인들이지. 자, 위에 이름으로 열거된 이 모든 사람들도 그들의 imperfection, 불완전한 면들을 가지고 있었다. 자, present them whole. 자, 그것들을 모두 제시해라. Instead of suggesting heroes as models, suggest heroic actions. 자, 뭐뭐 하는 것 대신에 이런 뜻이죠. 자, 영웅을 본보기로 제안하는 것 대신에 뭘 하라는 거야? 영웅적 행동을 제시를 해라. Typically, people perform heroically at a key moment, not so hero, heroically at other moments. 자, 보통, 대부분 사람들은 다 영웅적으로 행동한다. 어떤 순간에? 중요한 순간에. 뭐가 아니라? 다른 순간에는 그렇게 영웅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중요한 순간에 영웅적으로 행동을 하는 거지. 난세가 영웅을 만든다는 게 바로 그런 거잖아. Students need to do accurate history. 자, 학생들은 뭐 할 필요가 있어? 정확한 역사를 할 필요가 있다. 즉, 이 do는 learn 정도로 정확한 역사를 배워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석이 맞는 것 같아요. Coupled with 어, historiography. 이 historiography가 여기에서는 뭐 역사 뭐라고? 뭘로 나오는데? 역사 기록학 뭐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자, 뭣과 병합해서 역사 기록학과 병합해서 정확한 역사를 배울 필요가 있다. 자, to sort out in which way their role models are worth following. 자, 뭐 하기 위해서? 자, sort out은 자, 이거는 뭐 구별하기 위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보면 돼. 자, 어떤 방식으로 그들의 이 롤 모델이 된, 어, 그들의 롤 모델이 되는 이런 영웅들을 따라야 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를 뭐 알아보기 위해서 역사 기록학과 결부하여 정확한 역사를 배울 필요가 있다. Recognizing the good and not so good elements within historical individuals can also make it easier to accept that societies, societies also contain the good and not so good. 자, 좋고 또는 그렇게 좋지 않은 요소들을 인식하는 것이지. 자, 역사적인 이런 개인들, 즉 역사적 영웅들 사이에서 자, 좋고 그리고 그다지 좋지 않은 요소를 인식하는 것은 이거 오형식으로 쓰였어. 가목적어거든. 그것을 더 쉽게 만든다. 그것이 바로 뭐야? to부정사 진짜 목적어지. 자, 그 사회가 또한 좋고 그리고 그다지 좋지 않은 것을 가, 어, 포함하고 있다는 걸 받아들이는 것을 더 쉽게 만들 수 있다. 아, 여기는 이제 또 주어 동사 관계가 형성돼. 여기서 또.